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특별한 가수 황영웅 씨의 최신 소식입니다. 황영웅 씨는 이번 주말 4월 27일과 28일에 수원에서 감성 가득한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콘서트의 VCR 촬영에서 화제의 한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이 장면에는 바로 캠핑이라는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분명 화사한 봄날을 즐기고 계실 터 꽃놀이를 하며 황영웅 씨의 목소리를 귓가에 맴돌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순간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깜짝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봄날의 고백 스포 퀴즈입니다. 저희가 공개할 사진 한 장은 황영웅 씨의 VCR 촬영 현장을 담고 있으며 이 사진에 관한 퀴즈의 정답을 맞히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특별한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 선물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구하기 어려운 황영웅 씨의 친필 사인이 담긴 미니 콘서트 포스터와 더불어 공개되지 않은 폴라로이드 사진을 함께 드릴 겁니다. 이는 돈으로도 구할 수 없는 오직 이 이벤트를 통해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관심과 애정을 한몸에 받고 있는 황영웅 씨와 관련된 흥미진진한 퀴즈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퀴즈는 황영웅 씨가 캠핑을 즐기는 모습이 담긴 사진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사진 속에서 황영웅 씨는 열정적으로 고기를 구워 맛있게 보입니다. 고기가 바로 토마호크 스테이크일지 아니면 두툼한 목살일지 그 진실은 바로 여러분의 추측에 달려 있습니다. 황영웅 씨는 이 캠핑을 위해 직접 마트에 가서 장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장을 본 후 캠핑 준비물을 꺼내는 순간 매우 중요한 아이템이 사라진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이 사라진 필수 캠핑 준비물이 무엇인지가 여러분이 찾아내야 할 정답입니다. 힌트는 황영웅 씨가 꼭 챙기고 싶어 했던 물건이며 사진 속에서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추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팬이라면 누구나 쉽게 답을 찾아낼 수 있는 이 문제에 정답을 맞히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10분께 황영웅 씨의 친필 사인이 담긴 미니 콘서트 포스터와 미공개 폴라로이드 사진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러한 특별한 선물을 통해 여러분과 황영웅 씨와의 소중한 연결고리가 더욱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정답은 콘서트 당일에 발표될 예정이며 파란 팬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이번 이벤트의 정답은 4월 10일에 공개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며 이 기회를 통해 황영웅 씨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열정적인 참여를 기대하며 저희는 황영웅 씨와 여러분이 만나는 그날까지 다양한 이벤트와 가수님의 사진을 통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캠핑에서의 추억을 떠올려 보세요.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는 것도 좋지만 그 옆에 차가운 맥주 한 잔이 없다면 분명 무언가 허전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맥주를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소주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가볍게 즐기기에는 소주보다는 맥주 혹은 소맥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이번엔 바로 부산에서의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짧은 영상 두 편과 사진 4장을 통해 현장의 분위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이 영상 촬영에 어려움을 겪으신다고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는 기다리고 계신 분들과 봉사하시는 분들로 벌써부터 북적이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구호품을 받으시거나 티셔츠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며 대기표가 100장을 넘어섰다고 하니 더 이상 현장으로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부산 콘서트의 축제 분위기를 만끽하기 위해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과 경기도는 물론 전국 각지에서 출발한 버스들이 부산으로 향하고 있으며 황영웅 씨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모인 팬들 덕분에 현장은 그야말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장에서의 열기가 상당하다는 소식에 더 이상 현장으로 오시는 분들은 티켓을 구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대기표 번호가 100을 넘어선 상태에서 여러분의 기대와 설렘이 교차하는 이 순간 대기줄에 계신 분들 모두가 공연을 무사히 관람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는 오전 9시에 찍힌 현장 사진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곧 추가 영상을 통해서도 그 열기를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을밤 혼자서 술잔을 채우며 인사동의 고즈넉한 풍경을 그리워하던 순간들을 회상해 봅니다. 가을이 깊어갈수록 우리가 함께 걷던 인사동의 거리가 그리워지곤 합니다. 그 손길이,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겨봅니다. 그 당시 당신의 손을 잡고 인사동을 거닐었던 그 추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을에도 우리는 다시 그 길을 걸을 수 있기를 바라며 인사동에서의 아름다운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당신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을 수 있는 그날을 꿈꾸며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가을밤 혼자 술잔을 채우며 보내는 이 시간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했던 그 시간들은 여전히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며 인사동의 추억은 우리에게 영원한 위안을 제공합니다.